네, 안녕하십니까. 어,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어, 현재 시각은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월요일이고요. 자, 토요일 날은 제가 뭐 영상 편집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비가, 아, 많이 오길래 그냥 쉬었고, 어제는 또 일요일 날 원래 쉬는 날이라서 또 푹 쉬었고, 그래서 가족들이랑, 어, 시간을 잘 보냈고요. 자, 오늘, 어, 콜을 잡고 여기 그 삼정동입니다. 삼정동. 예, 콜을 잡고 넘어왔고, 지금 뭐야 근처에도 콜 많네요. 어, 지금부터 요, 그러니까 어, 아까부터 풀 켰을 때는 별로 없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천 탁송은 거의 진짜 한 뭐 세 시 이후부터라고 생각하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콜들이 있는데 뭐 제가 갈 만한 콜들은 없었고, 그 와중에 괜찮은 콜 요거 하나 어, 잡아가지고, 아, 버스 타고 넘어왔습니다. 자, 요거 네 시 출발인데 번호판 다는 작업 때문에 네 시 출발이었고, 혹시나 해서 제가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좀 일찍 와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다 완료됐다고 하시네요. 자, 봉고 스틱입니다. 아, 그래갖고 지금 오늘 날씨가 새벽에 좀 추울 것 같아서 이제 파카를 입고 나왔는데, 요거 이제 또, 어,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파카 벗고, 어, 운전에 또, 어, 신경을 써서, 어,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천 화동로, 어, 정확한 위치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도착한 다음에 일동 그쪽 이제 먹자 있는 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서 일단 잘 잡은 것 같아요. 소요 시간도 두 시간이 안 걸릴 거예요. 요거, 예. 뭐 얼마나 걸린지는 다시 한번 찍어 보겠지만 일단 오늘 이거부터 스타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번 주 비가 온 뒤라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니까, 아, 우리 대리기사 선후배님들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좋은 콜 많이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포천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따 오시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laughs> 자, 이동면 영곡리라는 곳에 잘 도착을 했고, 일단은 요거 수도권 외곽 그 타고 그다음에 통일로로 통해서 어, 톨비는 천구백 원만 쓰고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자, 일단 아직 이동 안 하는 게 여기 딜러님이 계셔가지고 요 뒤에 차, 네, 여기 뒤에 차 있는데 저, 어, 어디야? 여기까지, 어, 데려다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 버스도 있는데 여기 이동면 여기 먹자 있는 쪽이거든요. 아이고, 이거 한 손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다. 네, 그래서 저쪽으로, 어, 얻어 타서 나갈 예정이고 주유비만 이제 받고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콜 뜨는 게 없어서, 어, 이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좀 먹자 있는 쪽으로 가서 뭐 커피 한 잔을 하든, 어, 그러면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여섯 시 삼 분 됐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먹자 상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갈비 완전 여기 그냥 다 여기 쭈루루 다 갈비촌이네요. 뭐 김근자 할머니, 뭐 김미자 할머니, <laughs> 예, 할머니 총집합 동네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갈비집. 자, 일단은 여기서 어, 좋은 콜 한번 받아볼게요. 일단은 카카오로 예약콜이 한 시간 몇 분 뒤인지는 못 봤는데 어, 칠만 육천 포인트가 빠졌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요거 하나 있는데 뭐 어, 콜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걸로 희망을 좀 가져보고 칠만 원이면 좀 갈 수 없는 금액 같고, 아까 그 카카오로 칠만 육천 포인트면 구만 오천 원이니까 그 선에서 이렇게 좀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뜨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고, 어, 근처에 뭐 커피집이 있나 좀 본 다음에 어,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사님도 별로 안 계시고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자, 좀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네, 내립니다. 아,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이 분 됐습니다. 야, 진짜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예, 아까 그 영상에 남겨져 있는지는 몰라, 모르겠는데, 그 강남 일원동 칠만 원 그거 빼고 단 한 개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예, 두 시간 정도 있었는데, 야, 몸도 지치고 힘들고 해가지고 일단 버스를 타고 여기 어디예요? 예, 포천시청으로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콜이 아예 전체적으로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전혀 뭐 뜨는 게 아예 없고, 지금 오면서 삥, 어, 신읍동 가는 거 그냥 삥, 예, 그거 하나 떴었고, 그 다음에 지나쳤지만 일단 행신동 가는 게 칠만 원, 예, 그거 하나 갔습니다. 야, 없네요. 힘드네요, 진짜 오늘. 음, 장난 아닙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단가 맞으면 일단 벗어나는 걸로 그렇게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열두 시고 뭐고 간에 그냥 오늘 콜 없는 날입니다. 진짜. 예, 딱 봐도 없어요, 아예. <laughs> 자, 콜 한번 여기서 집중해서 좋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립니다. 어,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구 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운 좋게 바로, 어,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법인 콜을 하나 잡았고, 야, 이거라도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네요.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오늘. 예, 확실히 안 좋습니다. 자, 투콜짜리였는데 한 분 통화하시는 거를 제가 그 요 근처에서 들었는데, 네, 어, 먼저 가셨나봐요. 일단은, 어, 다산 신도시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착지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단가 좋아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이니까 요건 가는 게 맞고, 지금 주변에 없어요. 아예 아예 없습니다 지금. 네, 요거 카카오 지금 이십 킬로미터 해놓은 건데도 <laughs> 뜨지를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 고객님이랑 통화는 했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아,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냥. 자, 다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립니다. 어, 현재 시각 열 시 십오 분 됐습니다. 자, 다산동 자연앤 이편한 세상 아파트 잘 도착을 했습니다. 뭐 소요시간 뭐 나쁘지 않게 어, 잘 온 것 같고요. 자, 월요일 답습니다. 콜이 없습니다. 콜이 이천오만 원 뭐 요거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방금 이게 주차하면서 하나가 떴었었는데 그거를 어 어디였더라? 아, 위례 위례 가는 게 떴었는데 그거는 뭐 잡을 수가 없었고 너무 멀었어요. 자, 그렇습니다. 이거 어딜로 가야 되나요? 아, 참 어딜 가도 콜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또 남쪽 북쪽으로 이렇게 기사님들이 또 나눠져 계시네. 아, 참 요거 좀 상황 좀 보고 어, 한번 어, 장소 좀 이동한 다음에 한번 어, 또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브랜드 요쪽 라인 아니면 뭐 도농 요쪽 라인인데, 네, 한번 좀 고민 좀 해보다가 어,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콜 하나 잡았고요. 아파트 빠져나오면서 좀 보고 있었는데 이천이 오를래나 말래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뭐 오르진 않고 계속 멈춰 있고요. 어, 다른 거 뭐 콜, 어, 마땅하게 뜨는 거는 뭐 없었습니다. 지금 어, 다 없어졌네요. <laughs> 아예 없고, 자, 콜마너가 하나, 아, 콜마너 된다. 티맵이 하나 도와줬습니다. 자, 요거, 어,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위례 뭐 이런 걸 좋아하지는 않는데, 일단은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고객님이랑 통화 마쳤고요. 요거 일단, 어, 송파 위례 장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쪽에 콜 없으면 문정이나 가락으로 나가면 될 것 같네요. 자, 좀 이따 보시죠. 네, 내립니다. 어, 현재 시각 열한 시 이 분 딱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장지동, 어, 잘 도착했고요. 요거 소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어, 걸렸습니다. 자, 이것저것, 어, 고객님께서 어, 대리 요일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뭐 제가, 어, 낮은 지식이지만 뭐 이런 식으로 뭐 하시면 됩니다, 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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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잘 왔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요쪽 요 기사님들 계신 쪽으로 조금 저도 나가볼, 어, 예상이고, 아, 여기서 위례 여기 주민센터나 스타필드에서 좀 떠주면 딱 좋은데, 만약에 없으면은 그냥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버스를 타고, 어, 문정동 쪽으로, 어, 나갈 예정이고요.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게요. 뭐 지금 도착해서 바로 나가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어, 문정동도 지금 바닥에 깔리는 게 카카오도 없고, 어, 뭐 생각보다 없어요. 네, 그러니까 좀 있어 보겠습니다. 자, 장소 이동되고 좋은 콜 다시 하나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위기 별로 안 좋아요, 확실히. 네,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어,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그냥 버스가 바로 와서, 어, 그냥 타고 여기 문정역, 어, 왔습니다. 자, 아까운 거는 상동 오만 오천 원을 그걸 제가, 어, 놓쳐가지고 조금 아쉬웠고, 일단은 버스 내리자마자 지금, 어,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뭐 주변에 뭐 괜찮은 게 역시 문정 나오니까 조금은 어, 콜이 좀 보이긴 시작하네요. 예, 근데 뭐 다른 거는 없고 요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서 자, 요걸로 잡았습니다. 자, 하안동 주공 십이 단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 뭐 나쁘지 않은 단가라고 생각해서 바로 잡았고 일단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하안동에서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간 열두 시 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옥길동 하나, 예, 쩡 하나 떴고요. 자, 어, 잘 도착을 했고요. 아, 하도 오랜만에 와서 하안동을 일단은 여기 주공 사 단지 뉴코아 아울렛 여기 있는 쪽으로 좀 걸어 나가면서 어, 콜 하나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는 항상 그 주차할 공간이 부족해서 참 몇 바퀴를 돌아야 돼요. 항상. 아, 참 힘듭니다. 자, 백오, 이만 오천 원. 네, 저쪽 반대편 쪽이네요. 네, 가려면. 자, 일단 버리고, 어, 저 앞쪽으로 걸어가서 뉴코아 쪽에서 조금, 어, 좋은 콜 하나 좀 떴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에 아직까지는 뭐 없고요. 네, 좀 내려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 가면 뭐 죽음이죠. 가야 되는 금액은 맞죠. 네. 자, 좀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버스 아다리가 맞아서 요거 사만 원부터 시작됐던 거 사만 오천 원 거쳐서 오만 원 돼서 일단 잡았고요. 어, 전화는 조금만 있다가 버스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무도 안 가시는 어, 지금 시간에는 뭐 그냥 죽으러 가는 겁니다. 근데 뭐 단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송도 오만 원이면은 뭐 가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주변에서 뭐 뜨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네, 잘 잡은 것 같아요. 뭐 제, 제 나름대로는 어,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요거 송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지하 주차장이라서 어, 네, 조금 에러가 나서 이런 거고요. 일단 송도 이편한 세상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주차할 데 정말 없네요, 여기. 그래도 이거는 외부 계단이 있어가지고 어, 잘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자, 일단 뭐 콜 없죠. 뭐 콜을 노리고 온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일단 단가만 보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아, 그냥 여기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어, 좀 멀리 보고 킥보드를 타고 뭐 드림시티를 가던, 에, 뭐 그린 저기 뭐죠? 피플카를 타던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예 없어요. 아예 삼 킬로미터에 아예 없으면은 뭐 없다고 봐야죠. <laughs> 네, 없어요. <laughs> 없네요. 아예 없네요. 아, 참. 자, 일단은 어, 여기 빠져나가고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아, 현재 시각 두 시 칠 분 됐습니다. 자, 일단은, 어, 피플카를 타려고, 어, 여기까지, 어, 킥보드 타고 왔고요. 어, 지금, 어, 피플카 예약해 놓은 게 있어서 그거 타고 그냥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동으로 갈 거고, 상동에서 혹시나 삥콜 잡게 되면은, 어, 영상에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이 가실 분 한 분이 연락이 와갖고, 어, 그분이랑 뭐 또 연락 오면 몇 분 태워서 같이, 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별다른 게 없네요. 아, 이거 너, 너무 넓어서 차 찾기가 힘드네. 네. 자, 월요일, 어, 요번 주도 조금 또, 예, 심각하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이 되지만 뭐 오늘 여기까지도 뭐 만족합니다. 아, 주말에 가면 최고인 장소에서 오늘 완전 완패를 해버렸네요. <laughs> 자, 어찌됐건 오늘 날씨도 추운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